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리샤 쌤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선생님이랑 Chapter 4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새롭게 공부할 내용은요 바로 일반 동사예요. 자, 일반 동사가 무엇인지 또 현재형은 무슨 뜻인지 자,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먼저 일반 동사의 긍정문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먼저 일반 동사라고 할 때 선생님이랑 우리 예전에 비동사 공부한 적이 있는데 과연 일반 동사는 뭐고 또 비동사는 뭐야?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비동사 공부하면서요. 자, 선생님이 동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했었죠. 자, 동사는요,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내거나 아니면 좋아해요 라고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거나, 자, 이렇게 움직임 또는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을 바로 동사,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 중에서요, 우리가 동사가 이만큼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면, 자, 그 중에서 점 하나. 자, 그러니까 하나, be라는 동사가 있어서 무엇 무엇이다, 있다 라는 뜻으로 쓰고요. 자, 비동사 말고요. 나머지 다른 동사들을 우리는 일반 동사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일반 동사 어떤 단어들이 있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무언가를 하다 라는 뜻에서 do. 자, 그리고 가다 라는 뜻에서 go. 자, 그리고 eat. 자, 우리 친구들 have, 가지고 있다. sleep, 자다. study, 공부하다. run, 달리다. watch, 보다. 자, 그리고 like, 좋아하다. want, 원하다. 자, 지금 여기 쓰여 있는 단어들 말고도요. 자, 아마 일반 동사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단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문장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일반 동사의 현재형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일반 동사는 이제 뭔지 알겠는데 현재형이 뭘까? 자, 우리 친구들 현재형이라는 표현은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또는 자주 습관, 반복하는 일들, 자, 그리고 사실, 현재 사실, 습관, 반복하는 일들을 우리가 나타낼 때 현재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문장에서 보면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에요. 나는 파란색 펜이 있어. I have a blue pen 이라고 할 때 have, 가지고 있다.
라는 표현으로 일반 동사 have를 쓴 거고요. 자, we like carrots. 우리는 당근을 좋아해. 자, 좋아하다라는 상태를 표현하기 위해서 like라는 일반 동사를 쓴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요. They play soccer after school. 자, 학교 마친 후에 play soccer. 자, 축구를 해. 자, 우리 친구들이 자주 반복하는 활동에 대해서도 자, 이렇게 have, like, play 일반 동사의 현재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책을 읽거나 어떤 영어로 된 문장을 보다 보면요. 이렇게 like 뒤에 s가 붙어있는 그런 문장들이 있어요. Likes. 자, 그건 뭘지 자, 선생님이랑 함께 이야기해 볼 거예요. 자, 우리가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3인칭 단수일 때. <laughs> 자, 잠깐 이따 설명할게요. 자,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 뒤에 s를 붙입니다. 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자, 그러면 3인칭 단수가 뭔지를 우선 알아야 되겠죠? 자, 우리 친구들, 3인칭 우리 이전에 대명사 이야기하면서 공부했었습니다. 자, 먼저 1인칭은요. 나, 우리, I, we고요. 2인칭은 너, 너희들, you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3인칭은요. 나, 우리, 너 말고 아니고 하나 있는 거, 혼자 있는 거를 3인칭 단수라고 하잖아요. 그쵸? 3인칭 단수. 자, 이렇게 문장의 주인공인 주어가 3인칭 단수면 동사에 s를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항상 s를 붙이는 건 아니고요. 단어 모양이 어떻게 끝나느냐에 따라서 붙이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대부분의 일반 동사, 먹다 라고 할 때 eat. 자, 이런 동사 같은 경우에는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단어 뒤에 s만 붙여주면 됩니다. 한번 붙여볼까요, 우리 친구들? 자, eat 다음에 s를 붙이면 이렇게 되겠죠. Eats. 그죠? 자, 그리고 work 다음에 s를 붙이면 works. 일하다 이런 뜻이죠. Like, 좋아하다, likes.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쉽고 간단해요. 맞아요. 아, 주어가 3인칭 단수면 동사에 s를 붙여라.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단어 모양에 따라 조금 방법이 달라져요. 자, 여기를 보면은 단어가 ch, sh, s. 자, 요렇게 끝날 때. 자, 보면요.
ch나 sh나 s. 그래서 ch, sh, s. 자, 요렇게 끝나는 경우에는요, 우리가 그냥 s를 붙이면 발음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es를 붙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watch에도 보면은 ch 있잖아요. 자, 그럴 때는 뭘 붙인다? Es를 붙인다. 함께 붙여볼게요. Watches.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단어는요. Teach 다음에 ch 다음에 역시 es를 붙여서 teaches. 자, 가르치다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wash. 몸을 씻거나 무언가를 세차를 하거나, 자, 이럴 때 wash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자, 역시 sh로 끝나잖아요. 자, 그럴 때는 es washes. 자, 그리고 지나가다, 통과하다, pass 뒤에도 역시 es를 붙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난이도를 조금만 높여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단어가 cry, fly처럼요, 자음과 y로 끝나는 동사 어떻게 바꾸는지 함께 살펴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자음이라고 하면요, 우리가 alphabet letter 중에서 자음은요, 모음이 아닌 거예요. 그게 뭐죠? <laughs> 자, 모음은 아, 에, 이, 오, 우를 우리가 모음이라고 하고요. 아, 에, 이, 오, 우가 아닌 건 자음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음 다음에 y가 나와 있을 때는요, y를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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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뭐 하는 거죠? 지우세요. <laughs> 자, 그냥 빼. <laughs> 자, y를 빼고 그 자리에다가 ies를 붙이는 거예요. 어렵죠? 한번 해볼까요? Y가 있을 때 지우고 빼고 <laughs> y를 빼고 여기는 y를 빼세요. 빼고 ies. 뭐라고요? Y 빼고 그 다음 ies. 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Cry, 자음 y로 끝나네요. 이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Y 빼고 ies 하면 cries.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fly, 날아가요. 자, 여기서 y 빼고 ies니까 flies. 자, 이렇게 되죠. 자, 열심히 공부할 거야. 자, study도 마찬가지예요. Y를 빼고 ies에서 studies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은 이렇게 규칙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이 규칙에 맞게만 우리 친구들이 바꿔주면 되는 그런 단어들이었고요. 자, 이번에는요, 규칙이 없어요. 응? 자, 예외라고 적혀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우리 친구들이 우리가 예외고 규칙이 없기는 하지만 자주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자, 우리 do는요, es를 붙여서 does라고 하고요. Go는요, goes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have는요, 만약에 주어가 3인칭 단수 she나 he가 되면요, has. 자, 요렇게 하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단어를 봤잖아요. 자, 이 내용 문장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숙제를 하다라는 문장인데요. She 주어가 3인칭 단수, I, we 아니고 you 아니고 1인칭, 2인칭 아니고 3인칭 단수. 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do가 아니라 does를 썼고요. Wash도요. He이기 때문에 3인칭 단수라서 washes. He washes dishes after dinner. 저녁 식사 후에 설거지를 한다. 자, 이런 문장입니다. 지민 studies science. 자, study 공부하다인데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y 빼고 is를 넣어줬죠. 자, 마지막 문장도요. Paul goes to elementary school. 자, Paul 초등학교에 다녀 라는 문장도 go, es 붙여서 goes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공부한 내용은요, 특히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잊어버리기 전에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자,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세요.